해보면 온도는 높을수록 대답해줘. 바람은 강할수록, 표면적은 넓을수록, 습도는 낮을수록. 이 달걀은요, 떡볶이 국물에 이렇게 쇽쇽쇽쇽 묻혀가지고 이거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? 바로 한 입! 한 입에 여러분, 달걀을 제가 <laughs> 먹고 왔어요. 먹고 왔어요. 근데요, 그거 알아요? 이 달걀의 이름이 옛날에는 달걀이 아니었대요. 바로 단걀이었다고 합니다. 단걀. 왜 단걀이었었냐면 이 달걀에는요, 단백질이 풍부하거든. 단백질은 우리의 세포, 우리의 머리카락, 우리의 근육 이런 것을 구성하는 주 성분인데, 바로 이 단걀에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을 던던하게 해줬었거든. 그래서 달걀이 아니고 단걀이었다고 합니다. <laughs> 개뻥이죠. <laughs> 여러분, 탄수화물이 1g을 먹으면 4kcal의 에너지를 낸다 그랬잖아요. 이렇게 우리가 먹었을 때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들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3대 영양소라고 얘기를 합니다. 3대 영양소는요, 바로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인데요. 우리의 근육을 단단하게 해주는 단백질도 1g을 먹었을 때 4kcal의 에너지를 만들어요. 그러면 지방은 1g을 먹으면 9kcal의 에너지를 냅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요 오늘 수업하고 아까 떡볶이를 이렇게 사들고 엘리베이터를 탔거든요. 이 엘리베이터 안에 저하고 어떤 아저씨하고 이렇게 둘이 탔거든요. 근데 갑자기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야. 이건 딱 누가 봐도 방구 냄새야. 근데 갑자기 이 아저씨가 코를 막네. 지방구인데? 내 방구냐고? 아니라고. 누구 방구? 지방구인데? 지방구. <laughs> 지방구! 아! 지방은 9kcal. 그래서 지방구!